혹시 김 부자를 지켰던 적이 있나요?
우리 여단은 경비 여단이 됐거든요. 거기 경비 여단 안에 우리는 특각이라고 하는데 이게 별장이죠. 그 별장이 많았어요. 그걸 다 지켰죠. 거기 별장이 뭐 무슨 애국인들 별장, 애국 뭐 수반들 별장이 있었거든요.
특각에 근무했어요?
네, 그렇죠. 네, 특각이. 솔직히 특각이라면 여러 사람들이 상상하기 좀 힘든 거잖아요.
그렇지.
그런데 저희가 지킨 그 특각은 아마 여기 계시는 분들은 다 한 번 내지 두 번은 다 봤을 거예요.
네. 특각인데 어떻게
봐요? 특각인데.
북한의 유명한 드라마 민족과 운명 있죠.
네.
민족과 운명에서 홍영자 편이 나오는 거예요.
진짜 멋있어, 집.
그게 바로 제가 지켰던 특각이에요.
맞아, 맞아, 여기야, 여기.
맞아, 이거 기억나.
이거는 청와대로 몰사됐어요, 그 드라마 안에서.
아, 저게 그 드라마에선 청와대로 나왔다고? 아. 우리나라를 저렇게 표현하는데 되게 의리의리한 데서 표현을 해줬네, 그래도. 북한에서.
굉장히,
신기하게.
저는 그 드라마를 어렸을 때 봤는데 지금에 와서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어렸을 때 볼 땐 그게 그냥 남조선인 줄 알았어요.
맞아.
북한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맞아.
거기 나오는 배우들 다 한국 배우들이고 한국 사람들인 줄 알았어요.
맞아. 맞아.
그 정도로 달라요.
왜냐면 우리는 장군님은 제기밥만 먹고 다녔으니까 항상 검소한 옷차림으로 다녔기 때문에 그 상상도 못하지. 김부자들을 위한 특각이었어.
그렇죠, 모르지.
생각도 못하는 거지.
아니, 그 위치가 평양과 가까워요?
그쵸, 평양 외곽에는 다 있어요. 평양 중심에는 없죠. 평양 외곽에는 거기 다 별장들이 많죠.
많이 있어요.
그래, 많다고 들었어.
몇 개나 돼?
몇 개라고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게 몇 개라고 할 수가 없고 엄청 많죠. 그게 다 유명한 사람들 다
평양 외곽에는 여러 개가 있다라고 봐도 되겠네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렇게 엄청난 규모의 그 별장을 지키려면 병력은 어느 정도가 지키나요?
우리는 80명부터 120명, 150명 있거든요. 이게 무력부는 중대면 중대 정해진 거 있어요. 대대 무력부. 근데 호위국은 정해진 거 없어요.
저희 그때는 120명 중대됐거든요. 만약에 근무를 설 때 경비가 일단은 기본이 있어요. 50m 하나씩 경비 서게끔 됐거든요.
아, 저 봤어요.
그런데 그게 비어 있을 때 사람이 없을 때는 그냥 우리가 한 50명 정도 근무 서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외국인이 들어왔다, 그 수반이 들어왔다 하면 벨을 부르는 거예요. 100명 될 때도 있고 150명 될 때도 있어요.
비어 있을 때 50명이 지켜요?
그럼 왜 그러냐고.
네, 그냥
아, 요 간격, 5m 간격으로?
이게 우리가 만탄창 다 딱 하고 근무 서는 거예요. 만약 만탄창 근무 서는데 만약에 도로가 있다, 도로 차단 나가서 선다 하면 한 5m 뒤엔 전호로 파고 중기가 딱 이렇게 중기관총을 딱 걸고 있어요.
맞아, 맞아.
그게 호위 사업이 일단 외국인들이라 해도 그게 최고의 급을 호위하는 거죠.
아, 외국 수반이 오면 거기에 묵는구나.
네.